예, 목요일 묵상의 시간입니다. 문제의 원인을 바르게 알아야 바른 진단과 처방을 내릴 수 있다. 문제의 원인을 바르게 알아야 바른 진단과 처방을 내릴 수 있다. 이런 제목으로 계속 묵상했습니다. 어제까지 우리는 고린도 교회에서 발생했던 문제들 6가지를 이제 살펴보았습니다. 첫째, 분파 문제. 둘째와 셋째는 패류나 또 성적인 것과 관련된 문제. 네 번째는 세상의 법정에서의 싸움. 다섯 번째는 결혼 여부. 여섯 번째는 우상의 제물과 관련된, 자, 이런 문제들이 교회 안에서 발생했다는 거죠. 자, 그것도 이제 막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며 그분이 곧 오시기까지 소망하며 기다리던 교회, 그러니까 주님의 새 언약이 성취된 후에 처음으로 성장하고 있는 그런 교회들 안에서 이런 문제들이 이제 발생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생각하면 너무 끔찍한 일일 수 있지만, 그러나 이런 일들이 사실 교회 안에서 가능한 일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주님의 재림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살아가는 교회가 정말 어떤 곳이고 어떻게 우리가 모이게 됐고 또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우리가 잘 분별하고 배워갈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는 곳이 바로 천국이겠죠. 그렇게 보면 교회는 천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모이는 곳이기 때문에 이 땅의 천국일 수 있는데, 그런데 이제 고린도 교회를 보듯이 그 수준은 너무 형편이 없어 보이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럴듯한 실력을 갖춰서 구원받은 존재가 아니라 그 죽음의 강에 빠져 죽어가던 존재를 그대로 빨리 살려낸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괜찮은 것만 잡아 골라낸 게 아니고 괜찮은 어떤 그 훌륭한 것들만 이렇게 구원을 해낸 게 아니라 누구든지 그 예수님의 손을 잡을 때 구원해 주신 겁니다. 그래서 교회는 예수를 믿고 주의 자녀된 성도들이 이 땅을 이제 살아가면서 함께 거하게 되잖아요. 함께 살아가면서 형편없는 부족함으로부터 이제 서로 실수하고 실패하고 다투고 또 여러 유혹과 혼란을 겪어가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 기준으로 삼은 우리 존재들이기 때문에 그 말씀의 가치를 따라 한 걸음씩 성장해서 결국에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되는 곳. 그게 바로 이제 교회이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 정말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는가 싶은 일들이 벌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교회가 이 땅에 존재하는 동안 고린도 교회에서 발생했던 그런 문제들이 교회 안에서 충분히 들어올 수 있다는 것이고, 그래서 그런 문제들에 넘어지고 쓰러질 수는 있지만 결코 포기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아서 살아가는 그 말씀으로, 말씀의 가치로 우리가 무장되어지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다라는 걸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앞에 다가온 그런 문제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 문제와 맞서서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를 가지고 바르게 처리하는 능력을 배워가야 됩니다.
어떤 문제들이 꼭 남에게 있는 게 아니죠. 대부분 보면 사실 자기 자신에게 있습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은 그 문제들을 남에게서 찾아내려고 하는 거죠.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됩니다. 나 자신과 하나님의 말씀과 정말 정직하게 설 수 있는 그런 용기를 가질 수 있어야만 그래야 변화될 수 있다. 그래야 바르게 성장해 갈 수 있다. 실패가 문제가 아니라 그 실패 이후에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가 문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잘 기억하고 말씀의 기준을 따라 바르게 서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고린도 교회에 있었던 일곱 번째 문제는 몇몇 사람들이 바울의 반대파가 됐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이 사도가 아니다라고 주장을 했다라는 겁니다. 9장 1절. 내가 자유인이 아니냐, 사도가 아니냐, 예수를 우리 주를 보지 못하였느냐. 그러니까 그는 정말 예수님의 제자는 아니었으나 우리가 아는 것처럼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직접 만났던 그런 사람이었죠. 환상 속에 분명히 그 예수님을 만났던 그런 믿음이 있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 안에서 행한 나의 일이 너희가 아니냐. 그러니까 결국은 그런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된 자기가 선교의 여정을 돌아다니면서 그렇게 열매를 맺은 게 바로 고린도 교회에 있는 그런 성도들이라는 거죠. 2절, 다른 사람에게서는 내가 사도가 아닐 수 있지만, 그러니까 자기가 전도해서 세운 교회가 아닌 그런 성도들에 대해서는 뭐라고 말할 게 없지만, 그러나 너희, 바로 고린도 교인들에게는 사도이니 나의 사도됨을 주 안에서 인친 것이 너희다. 그러니까 결국은 그런 증거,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 바른 증거, 예수를 만났다는 바른 증거는 복음을 전도하는 그 사명과 증인된 삶을 사는 거고, 그 증인된 삶을 살았기에 나온 그 또 다른 교회, 또 다른 성도의 그런 모습이 바로 그게 바로 서로 하나님 안에서 바른 부름받은 자들의 모습 아니냐, 그 얘기인 겁니다. 나중에 이제 살필 갈라디아 지역에서 이런 문제가 나타났었는데요. 이제 보니까 바울이 이제 그러니까 사람들이 볼 때 바울은 이제 12사도들에 속한 것도 아니고 무슨 박해자였다고 어느 날 갑자기 제멋대로 이제 자칭 사도다라고 하는 거라고 이제 인신 공격을 한 거죠. 사람들은 누구에게나 다 좋을 수 없기 때문에 누군가에게 좋지 않은 말을 들을 수 있는 경우가 많이 있을 수 있죠. 누가 이 세상 사람들이 다 나를 좋아하겠습니까? 어떤 이들은 이 모습 이대로 좋아해주고 어떤 그냥 보기만 해도 싫은 그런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사도 바울이 공격을 받는 것은 단지 오늘날 뭐 악성 댓글을 다는 것처럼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 그냥 밑에다가 그냥 험한 말 써놓는 것처럼 이제 그런 차원이 아니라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이거는 복음의 뿌리까지 흔들리는 위험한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날도 이 악성 댓글을 달아서 지금 굉장히 좀 사회적 문제들이 많이 일어나는 걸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어떤 부분들은 그냥 내 멘탈이 강해지면 괜찮은 것도 있지만 어떤 부분은 그거로 인해서 정말 전체가 이 뿌리가 흔들리는 일들도 생길 수 있죠. 그러니까 바울이 위대해서가 아니라 바울이 전한 하나님의 진리가 자칫 거짓이라고 오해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날도 이 몇몇 그 유명한 목사님들, 그러니까 학생 그런 어떤 집회들에 가서 아주 그냥 그들을 주도하고 그렇게 막 마치 그냥 이 시대의 리더인 것처럼 행하던 그런 목사님들이 간음 사건이나 또는 돈이나 세습과 같은 그런 일들, 또 그래서 이제 교회와 사회로부터 만약에 지탄을 받게 될 때 어떻게 됩니까? 저들이 전했던 말씀을 듣고 자라난 세대는 정말 다 무차별로 그냥 무너져 버리는 것을 보죠. 그러니까 성도들이 실수하고 실패할 때는 어쩌면 그 한 사람의 문제일 수 있지만 리더들이 이제 실수하고 실패할 경우는 그 리더의 그릇에 담긴 모든 그런 함께 걸어왔던 그런 사람들 전체가, 교회와 공동체 전체가 큰 혼란에 빠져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탄은 리더들을 공격하고 실수와 실패를 드러나게 해서 교회 전체를 흔드는 거죠. 그래서 수많은 성도들을 한꺼번에 그 믿음에서 떠나도록 하려고 하는 겁니다. 오늘날도 그런 사탄의 공격에 넘어지는 일들로 지금 이 목사들의 권위가 이제 땅바닥에 떨어졌고 또 많은 성도들이 또 믿음을 떠나는 그런 일들. 그래서 이제 교회에 대한 불신들이 생기는, 신뢰를 잃어버리는 일들이 이제 나타난 겁니다. 그래서 이제 복음의 문이 가리워지고 있고 목사들을 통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모든 음성이 가치 없는 것, 거짓인 것처럼 그렇게 취급당하면서 결국 그런 일이 생기면 어떻게 됩니까? 그 결과 그 시대 모든 이 사람들의 영적인 그 상태는 혼란에 빠지게 되는 거죠. 시대가 영적인 혼란에 빠지게 되는 그런 일들이 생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이유로 사탄은 리더들을 공격하죠. 그래서 하나님의 진심을 알리는 복음을 전하는 바울이 바울을 무너뜨리려고 직접 공격할 때는 스스로 함정에 빠지는 일이 없잖아요. 바울은. 그러니까 이제 사탄이 바울이 아닌 다른 사람을 이용해서 바울을 거짓말쟁이로 만들어서 그를 통해서 하나님이 전한 그 진리, 그 새 언약의 성취, 예수가 그리스도다라는 사실을 완전히 무너뜨리려고 하는 그런 일들을 벌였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덟 번째는 예배 시간에 여자들이 머리에 수건을 쓰냐 아니냐 이런 문제가 있었거든요. 11장 4절, 남자가 머리에 무엇을 쓰고 기도하거나 예언하면 그는 자기 머리를 부끄럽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자가 머리에 무엇을 쓰지 않은 채로 기도하거나 예언하면 그는 자기 머리를 부끄럽게 하는 것입니다. 여기 지금 남자가 뭘 쓰면은 부끄러운 거고 여자는 안 쓰면 부끄러운 거다. 이제 그 얘기를 하긴 하는데 더 중요한 건 지금 기도하거나 예언한다라는 게 지금 남자나 여자나 똑같다라는 걸 잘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 당시 유대교 전통으로 보면요, 남녀가 한 방에서 예배 드리는 그런 상황, 그런 일들이 없었습니다. 또 여자들에게는 토라를 가르치거나 배우는 것도 허락되지 않았던 거죠. 요즘도 그 유대인 회당들 같은데 좀 보수적인 데 가보면 그렇게 이제 남녀 공간이 나눠져 있는 걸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원래 그런 유대 율법의 열혈 추종자가 바로 사도 바울 아닙니까? 근데 이 사람이 이제 말했던 것처럼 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회심해서 변화가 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이제 율법을 통해 말씀하시는 그 의도를 알게 된 거죠. 율법을 거절한 게 아니라 믿음이 중요하다, 율법은 필요 없다라고 말한 게 아니라 율법을 주신 하나님의 진정한 의도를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가 선교를 가는 지역마다 그런 교회를 세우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뜻하시는 교회. 그래서 그 교회당에서는 회당과는 다르게, 유대 회당과는 다르게 남자나 여자가 한 공간에서 함께 예배 드릴 수 있게 했을 뿐만이 아니라 여자들도 공적으로 기도도 하고 더 나아가서 예언, 그러니까 설교도 하게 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자들도 대표 기도도 하고 예언도 하게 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신약 시대의 예언이란 주로 이제 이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된 것들을 구약의 말씀을 근거로 성도들 앞에 서서 그것을 권면하고 이렇게 포괄적으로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런 걸 말하는 건데, 그 요즘 말로 말하면 설교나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요즘도 뭐 교회 안에서 여자를 목사로 세우냐 마냐 이런 것이 교단마다 생각이 다른데, 이런 걸 보면 사실 뭐 성령의 의도를 우리가 안다면 사람에겐 차별, 남자나 여자나 뭐 부한 자나 가난한 자 차별이 없는 건 당연한 거라고 봅니다. 그렇다면 바로 이 바울이 어떤 그런 모델을 우리에게 보여준 거죠. 그러니까 말 그대로 모든 사람을, 그 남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세워서 하나님이 부르신 증인이 되게 하는 그런 사명을 감당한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에서 이제 이런 식의 모임을 가졌을 건데, 그런데 이제 그렇게 자유를 얻은 고린도 여자들이 전부는 아니겠지만 그런 모임에서 너무 과하게 도를 지나친, 그러니까 아까 수건을 벗는 행위라고 할 수 있는데 이제 그렇게 했다라는 겁니다. 수건을 벗는 행위가 그렇게 그게 무슨 큰 문제냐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 당시에 그 시대 관습으로는요, 여자가 이제 일단 머리가 짧은 그거는 부끄러운 일이었습니다. 여자가 그래서 머리가 짧게 되는 경우가 있었는데, 첫째는 이제 애통이나 슬픔을 표시할 때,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전통적으로 상당한 분들이 왜 이렇게 가슴에 작은 리본을 달던가 뭐 머리 핀 형태로 막 이렇게 끼고 다니는 그런, 보통 이제 100일 정도 그렇게 달고 다닌다고 하는데, 뭐 그런 것과 비슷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조신하지 않은 여자들. 그러니까 간음죄를 범했을 때 이제 그런 일을 당한 겁니다. 율법에 의해 간음하다가 잡히게 되면 율법의 법은 돌로 쳐 죽이게 되었는데, 고린도와 같은 헬라 문화에서는 간음죄를 범하면 머리를 짧게 깎아버리는 그런 풍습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음란한 도시인데도 그 안에 자기들끼리 또 이제 보는 그 간음죄가 있었겠죠. 그런 풍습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또한 노예들도 머리를 밀었었고, 또 특히 이제 그 아프로디테 신전에서 일하는 신전 창녀들, 1000명이나 되는 이 창녀들의 경우 머리에 아무것도 쓰지 않고 이제 그러고 이제 다녔기 때문에 그 시대 풍속으로 보면 뭔가를 안 쓰고 다니는 그런 사람들은 뭐 어쨌든 슬픔을 당한 그런 사람들 외에 빼고 나면 뭐 노예나 또는 이제 그 신전 창녀들이나, 그러니까 뭔가 사회적으로 제대로 인정받지 못하는 부도덕한 사람들, 그 사람들과 무슨 바른 대화가 될 수 없는 이제 그런 상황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헬라 여성들이 그래서 일상적으로 입는 보통 옷에는 칼룸마라고 해서 머리를 덮거나 머리에 쓰는 것이 이렇게 있는, 이렇게 요즘 후드티처럼 그런 게 이제 필수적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공공장소에서 머리에 수건을 쓰는 게 이제 일반적인 정숙한 여인으로서의 이제 상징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당시 예배로 모일 때 보통 정숙한 복장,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머리에 뭔가를 쓰고 이제 예배에 그렇게 참석을 했을 건데, 만약 그렇지 않고 머리에 아무것도 쓰지 않고 예배에 참석한다 그러면 그때 이제 그 분위기는 어떤 분위기냐면 마치 오늘날 교회 올 때 좀 정숙한 복장으로 오지 않고 클럽에 놀러 가는 복장과 그런 화장을 하고 온 것과 같은 거죠. 여러분 클럽 갈 때 정장을 입고 가는 거 봤습니까? 아니죠. 지금 보니까 뭐 그 앞에 여기 가끔씩 시티에서 우리 저 옛날에 그 금요 심야 끝나고 이렇게 지나가면서 보면 한결같은 여자들이 다 벗고 있습니다. 거의 뭐 입었는지 벗었는지 모를 정도로. 그리고 좀 저 사람이 누군지 구분하지 못할 정도로 그렇게 이상한 화장들을 하고 뭐 그런 식으로 가죠. 목적이 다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런 복장으로 교회를 온 것 같은 그 분위기가 바로 이제 머리에 이제 쓴 두건을 벗는 그런 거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당시 또 한 가지 더 치명적인 것은 그 헬라 로마 시대 이교도 그 선지자들, 여자 뭐 어떤 그런 사람들, 귀신 들린 사람들 뭐 예언을 하고 그럴 때 영화 같은 데 보면 그런 거 있잖아요. 뭐 그런 데서 막 뭐 신전에 무슨 뭐 점치러 갈 때 보면 여자가 그냥 홀랑 벗고 막 이상한 뭐 춤을 춰가면서 막 그러는 거. 그럴 때 이제 머리 풀어헤치고 흐트러진 채 마치 귀신처럼 그렇게 하고 뭐 예언을 하고 그랬단 말이죠. 자, 그런데 이제 교회 온 여자들이 그래서 이제 그렇게 머리에 수건을 쓰고 왔다가 이제 앞에 나가서 뭐 기도를 했던 예언을 할 때 그것을 벗고 막 열변을 토하게 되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 세상 우상에 사로잡힌 여자들이 그 귀신과 접신하면서 예언을 하는 그런 모습과도 거의 비슷하게 보일 수 있을 정도였다. 이제 그렇게 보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도 아무래도 이제 그것 때문에 그 얘기를 했을 것 같아요. 리더들이 뭐라고 얘기를 했을 것 같은데. 그런데도 이제 고린도 교회 일부 여성들이 일종의 무슨 요즘 말하면 여권 신장론자들처럼 여자의 권리를 좀 당연히 존중했기 때문에 사실은 교회에 함께 예배드리고 함께 말씀까지 전할 수 있는데 또 거기서 남녀 차별이나 이래가면서 아마도 자기 고집대로 행하는 그런 여인들이 있었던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교회가 이제 질서가 무너지고 예배 자체가, 말씀 자체가 이제 온전하게 신뢰를 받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발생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아홉 번째는 주일날 예배 후에 함께 하는 공동식사, 오늘날로 말하면 이제 성만찬으로 인한 문제였습니다. 11장 21절을 보면 이는 먹을 때 각각 자기의 만찬을 먼저 갖다 먹음으로 어떤 사람은 시장하고 어떤 사람은 취했다. 그러니까 왜 이것이 문제가 되냐면 공동식사를 무슨 교회 예산을 가지고 준비하는 게 아니라 어떤 그 당시 뭐 교회가 어떤 그런 규모를 갖고 조직을 가진 건 아니니까 조금 여유가 있는 부자들이 이제 음식을 좀 많이 장만해 와서 그걸 가지고 한 가족처럼 모임 후에 이제 나눠 먹으면서 만찬을 한 거죠. 공동식사 한 거죠. 그리고 이제 끝에는 어떻게 하는 겁니까? 예수님이 그 마지막 최후의 만찬 때 하셨던 것 같이 이제 예수님의 그 명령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교회로서 하나 되는 그런 시간들을 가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게 아주 좋은 의도였는데 가져온 사람들 같은 경우 자기 거니까 그냥 뭐 이렇게 지나가다가 뭐 먼저 먹기도 하고 마시기도 하고 막 이렇게 한 겁니다. 그러다가 이제 심지어 취하기까지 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뭐 먹는 것도 뭐 그냥 갖고 와서 뭐 이렇게 먹고 그러다 보니까 어떤 사람들은 오히려 손도 못 대는, 전혀 먹지도 못하는 일이 발생한 거죠. 그러니까 가져온 그 부자들은, 주인들은 문제가 없었지만 가난한 사람들은 뭐 얻어먹는 것도 불편한데 그런 일도 뭐 한두 번이지. 그렇게 계속되니까 나중에는 뭐 그냥, 그냥 난 먼저 간다. 또는 오지도 않는 그런 일이 생긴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먹지도 못하고 배고픈 채로 집에 가게 되고, 어떤 사람들은 많이 먹고 거기다 취해가지고 혼자 은혜 받다 또 떠들고 이런 문제들이 발생한 겁니다. 우리도 가끔 교회 안에서 보면 그런 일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모두가 정말 눈살을 찌푸리는데 자기 혼자 은혜 받아서 하는 그런 사람들 가끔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셀 모임에서 모임을 가질 때 서로 이제 초대하는 분들이 보면 이제 각자 집에서 돌아가면서 우리가 하니까 잘 대접하려고 음식을 준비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 이제 스스로 대접하기 어려운 그런 상황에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분들이 이제 각 집을 돌아다니면서 대접만 받다 보면 자기 차례가 오면 굉장히 부담스러운 거죠. 그러니까 모임을 회피하려고 하는 그런 경우가 있는 것을 우리가 이제 많이 경험을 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우리가 식사 이후에 이제 모임을 가지려고 하고 그런 식으로 또 이제 우리가 지혜롭게 행동을 하려고 하죠. 그래서 사람들의 마음은 참 민감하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이제 100% 맞출 수는 없어요, 사실. 그렇지만 뭐가 필요한 거예요? 서로 배려하고 맞추려고 하는 그런 일들이 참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에서도 이제 막 성장하는 과정 중에 벌어진 이런 많은 문제들은 비록 고린도 교회에게는 정말 그 당시 힘들었고 위기였고 참 힘든 그런 상황이었는데, 사실 이 시대 이런 사건을 묵상할 수 있는 우리들에게는 어떤 거예요?
참 좋은 본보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뭘 조심해야 되고 어떻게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되는가라는 거를 바르게 배울 수 있는 사실 좋은 모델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가장 지혜로운 건 뭐예요? 보고 배우는 거예요. 남들이 먼저 했던 것을 보고 그리고 배우는 거지, 그걸 내가 다 직접 경험해 보겠다고 해서 뭐 별의별 걸 다 직접 경험해서 깨닫게 된다라는 거는 사실 불가능한 일이죠. 자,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살펴왔는데 고린도 교회 일들을 우리가 이 문제들을 잘 살펴감으로 해서 우리가 현재 사역의 현장에서 어떻게 이런 실수들을 줄이고 더욱 주님이 주신 사명으로 하나 될 수 있는지를 잘 배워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하루 나는 내가 속한 공동체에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 사이에서 힘이 되고 용기를 주기보다 문제를 일으키고 분열케 하고 눈살을 찌푸리게 하고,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내 생각만이 옳다고 막 고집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지는 않은지, 아니면 항상 나의 완악함과 연약함을 깨닫고 부족한 내 모습 이대로 받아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나의 새 사람 된 삶을 바르게 살고자 믿음의 길을 걷고 있는지 좀 차분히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교회 안에서 벌어질 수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에 대해 세상은 뭐 교회가 그러냐 뭐 손가락질을 할 수 있을지 몰라도 성도인 우리가 볼 때 우리가 부족한 이 모습 이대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그 성장함에 있어서 뭐 기계처럼 착착착 다음 단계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사람들은 늘 부딪히고 넘어지고 실패하면서 성장해가는 그런 존재다라는 사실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면서도 여러 가지 일로 다투고 마음 상하고 어려운 일들이 분명히 생길 텐데 우리가 살피고 있는 이 고린도 교회 일들을 잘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 백성된 성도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를 그래 차분히 되돌아보고, 그래서 더욱 힘써서 이런 실수나 실패가 이런 위기가 더 해결할 수 없는 뭐 어지러운 어려운 지경으로 빠져들어가는 함정이 되게 하지 말고 오히려 이 기회를 통해 더 높은 곳으로 날아오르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고, 그래서 우리의 부족함 속에서 더욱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함께 지혜를 얻을 수 있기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가정, 셀, 교회, 직장 어느 곳에서든 어느 공동체에서든 고린도교회에서 벌어지는 이런 일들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사실 잊지 마시고 오히려 적극적으로 거절할 것은 우리가 그래서 거절하고 또 세상의 문화를 분별해서 끊어야 될 것은 확실히 끊어버리되, 그러나 우리가 수용해야 될 것 바르게 수용하고, 그래서 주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진심을 전하는 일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또 이게 복음 전파의 어떤 기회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나아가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자, 오늘 하루도 힘내십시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이렇게 부족한 이 모습 이대로 구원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리를 그러면서도 자녀라고 불러주시고 품어주셨는데 아직도 옛사람의 모습, 옛 습관들로 인해서 하나님의 교회 안에서 우리 공동체 안에서 온전한 빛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내 성격, 내 성질대로 살아오는 것을 회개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이런 연약한 모습을 기억하고 나의 실수, 나의 실패가 하나님 앞에서 용납받고 용서받으며 자라나는 것처럼 나 또한 우리의 지체들의 그런 모습을 볼 때 정죄하는 게 아니라 더욱 열심히 힘써서 붙들어주고 사랑하고 격려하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용기를 주는 그런 성도 되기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이 속한 공동체 어느 곳에서나 주님 주신 거룩한 빛과 소금의 모습으로 걸어감으로 세상이 볼 때 아, 참 교회가 이런 거구나, 성도란 이런 거구나, 하나님 나라는 이런 거구나, 이렇게 천국을 보여주며 하나님의 진심을 볼 수 있는 그런 교회와 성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성경을 통해 우리 사회 속에 나타난 이 문제들의 원인을 바르게 분별함으로 온전한 이 세대가 나아갈 길을 제시하는 그런 진단과 처방을 내릴 수 있는 그런 성도로 하루하루 살아가는 이 시간 되기를 간절히 바라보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